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황재원입니다. 자, 우리 이제 메가 한방 특강이라고 있는데 어, 오월 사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어, 정규 과정 수업이 없는 메가데이가 있어요. 이 메가데이 때 전범위에 걸쳐서 핵심만을 딱 정리하는 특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범위 핵심 이론 한방 특강이 뭐냐라고 했을 때 어, 학개론의 전범위 핵심 이론 특강은 전범위를 구조화시켰다. 자, 구조화, 어, 도표화시킨 거예요. 즉 어떤 내용 정리를 빠르고 눈에 보기 쉽게 암기하기 적당하게 효율적으로 보기에 편하게 어, 도표화시켜서 도표화시켜서 모든 내용 정리를 진행했던 제가 자료를 만들어서 수업을 진행할 거고, 방대한 부동산 학개론 이론을 압축해서 제가 수업을 하루에 끝낼 수 있게 전범위를 준비를 했어요. 자, 출제 가능성이 높은 암기 포인트만, 즉 가능성이 가장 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부분만을 제가 잘 집중 정리해 가지고 자, 콕 집은 키워드 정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예를 들면 이렇게 토지의 특성에서 가장 중요하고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들만을 가장 간단한 표현으로 제가 딱 정리했죠. 압축 정리했죠. 요즘 삼십오 회에서 나왔던 건 이거죠. 용도의 다양성이 경제적 용도적 공급이 가능하다. 이게 삼십오 회에 나왔던 내용이었고, 자, 또는 이렇게 학자별 지대이론, 암기하기가 좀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는데 학자별 지대이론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만을 제가 간략하게 핵심만을 잘 정리했어요. 어, 역시 삼십오 회는 이게 나왔죠. 튀넨에서 농업의 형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건 누구의 이론이냐라고 했을 때 튀넨의 위치지대 이론이었죠. 자, 그러니까 이것만 잘 정리해도 문제 푸는 데 있어서 합격 점수 이상을 맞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게 제가 잘 정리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누가 들은 게 좋겠냐라고 했을 때 합격하시고 싶으신 분은 누구나 다 들으면 좋겠지만 특히 이런 분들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론을 한번 들었는데, 어, 충분히 꼼꼼하게 잘 공부를 못 해가지고 한번 듣긴 했는데 내용 전체가, 어, 충분히 머릿속에 이해가 되지 않는다, 체계화가 되지 않는다 라는 분들은 이 하루에 특강을 함께 공부하면서 중요한 것들을 일 단원부터 팔 단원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구나를 딱 한번 수업을 들으면, 아, 내가 공부했던 것들이 쭉 연결되면서 내가 앞으로 좀 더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될 부분이 뭔지가 확 눈에 띄게 될 거예요. 어, 오월 사일부터 오월 십일까지가 어, 메가 한방 특강데이예요. 근데 정규 수업은 없고 특강만 진행되는데 오월 구일 금요일 날 저는 이제 학개론 진행되고 그 앞이나 뒤에 이제 다른 과목 선생님들께서 한방 특강을 진행하실 거예요. 자, 장소는 오프라인에서는 김포 공인중개사, 김포중앙 공인중개사 학원에서 진행하고, 그 다음에 어, 시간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로 했는데, 어, 조금 오버될 수도 있어요. 어, 일곱 시까지, 즉 십구 시까지 진행될 수도 있다라는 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